아, 저 지금 육 번 꼭대기에 지금 올라왔습니다. 저, 저쪽에 보면 지금 생미남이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인간 드론입니다. 인간 드론. 지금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. 꼭대기까지 올라왔고, 지금 요 바로 육 번하고 붙은 여기 오 번 포인트입니다. 오 번 포인트. 아, 이거 완전히 광장입니다. 광장. 오 번은. 그래갖고 육 번하고 오 번하고 지금 연결이 됩니다. 이렇게 육 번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. 오 번하고 육 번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예, 지금 저 생미남이 지금 하고 있는 자리가 저기 배 대는 자리입니다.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요 일 번, 일 번이 직백자리, 아, 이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육 번에는 보통 한 세네 사람이 하는데, 저 배 대는 자리에서 한 두 명, 저 홈통에, 저쪽 홈통에 한 명이 쓸 수가 있고요. 이쪽, 어, 어, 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 끝자리, 끝자리 포인트에서 여기 또 한 명이 할 수 있습니다. 예, 여기 생미남, 생미남한테 물어보니까 물이 저 일 번 쪽 고뿌리, 고뿌리 쪽으로 갈 때 입질이 아주 많이 들어온답니다. 그러니까 물이 좌측으로 갈 때 아주 입질이 많이 들어온답니다. 육 번 자리가 여기 대물들이 아주 많이 나온답니다. 여기. 그냥 나도 지금 이제 해가 떠서 여기 또 이게 일단은 요 배 대는 자리에서 한번 해보다가 생미남하고 같이 하다가 안 되면 요쪽 요 끝자리에서 여기서 한번 저 일 번 고뿌리 쪽으로 흘리다가 입질을 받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도 내려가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경치 좋습니다. 이 드론이 없으니까 인간 드론으로 제가 오늘 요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, 지금. 아, 아, 멋집니다. 아, 저도 이제 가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.